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한상호입니다.
정대학입니다.
정대학 원장님, 저희가 이제 장소를 또 옮겨서 여기가 어딥니까?
네. 여기가 저희 대찬병원의 자랑인 어, 스포츠 재활센터입니다.
네, 저희 스포츠 메디칼 센터로 장소를 옮겨봤는데요.
네.
저한테 이런 것도 안겨주시고 이 소도구도 들고 계시고 뭐 이런 들고 있는 이유가 다 있을 거죠?
네. 예.
네.
오늘은 저희 어깨 운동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뭐 어깨 운동이 그냥 뭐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어깨 관절은 우리 몸에서 제일 관절 범위가 넓은 관절 중에 하나입니다. 거의 삼백육십 도 돌아가죠. 어, 근데 이 관절이 이제 병에 걸리면 이 자유로운 관절을 굳어지게 하는 증상이 있습니다.
네. 네.
오십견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어깨 관절이 굳어졌을 때 어깨를 푸는 방법이 마구잡이로 푸는 게 아니라 순서대로 그리고 올바른 자세에서 운동을 하셔야지 제대로 된 효과와 부작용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저희 할머니 같은 경우는 산에 가서 그냥 막 열심히 돌리기만 하시던데 그런 방법으로는 푸는, 방- 푸는 게 아닌가 보죠?
네. 예, 맞습니다.
네.
어깨 관절이 굳어지는 순서랑 푸는 순서가 정반대 방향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질병에 걸렸을 때 어깨가 이렇게 여러 방향 중에서도 어깨 내회전이 먼저 굳어지고요.
아,
그 후에 어깨를 밖으로 돌리는 바깥회전, 외회전이 굳어지고 제일 마지막으로 전방거상이 굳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보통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는 내회전, 외회전이 굳어졌을 때는 잘 모르시다가 팔이 이제 안 올라간다고 했을 때 이제 병원을 찾아오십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굳어지는 단계에서는 거의 마지막 단계의 병원을 찾아오시네요.
네, 저희 마지막 단계에 찾아오시기 때문에 이미 병은 생겼지만 잘 모르고 계시다가 이제 후반기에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고요.
네. 네.
어, 그래서 푸는 방법도 제일 먼저 올리는 전방 거상을 먼저 스트레칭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 외회전 단계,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내회전을 풀어주는 그런 순서를 지켜서 나가야 되지.
그러면은 굳는 순서와 푸는 순서가 역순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네, 맞습니다.
네.
처음부터 내회전을 풀게 되면 통증만 일어나게 되고 운동의 효율이 떨어지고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런 치료의 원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 전문 스포츠 메디칼 센터 어, 팀장님을 모시고 운동법이 어떻게 더 진행이 되어야 하는지 자세한 걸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모이-, 오늘 모신 분은, 어, 저희 대찬병원의 스포츠 메디칼 팀 운동치료 센터장님을 맡고 계시는 팀장님 김호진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김효진 팀장님. 네, 지금 무슨 운동을 이제 보여주시려고 이렇게 나오셨나요?
예, 제가 오늘 보여드릴 운동은 전방 거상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네. 자, 전방거상 운동을 한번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직접 한번 시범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에서 양손을 잡으시고 팔을 위로 천천히 올리실 건데요.
네. 네.
어, 위로 쭉 끝까지 올리시는 동작에 있어서 앞쪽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다시 천천히 내려서 자, 옆에서 하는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뭐 별거 아닌 거 아니에요? 이게 뭐 운동이 됩니까, 이게? 이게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정 원장님, 이게 뭐, 이게 운동이 되나요?
네, 상당히 쉬워 보이시죠?
자, 전방 거상 운동은 어깨 운동, 스트레칭 운동의 가장 기본적인 운동인데요. 어, 지금 보시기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아프신 분들한테는 되게 힘든 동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똑같이 운동을 하더라도 그 효과, 효과와 그, 그 치료에 있어서 정확한 자세가 가장 중요한데요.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방 거상 운동에 있어서 여러 가지 소도구를 이용하는데 이, 이 소도구는 T바라고 그러는데 이런 전문, 예, T자 모양으로 생겨서 T바라 그러는데 이런 전문적인 소도구가 없이 집에서 간단히 밀대라든가 빗자루, 심지어는 국자를 잡고서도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T자 모양으로 생겨서 그런 거군요. 네. 네. 국자를 쓰면 좀 긴 국자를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긴 국자를 <laughs> 쓰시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T바 세트를, T바봉을 이렇게 어깨 넓이에서 잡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위는, 자, 왼쪽 어깨가 지금 아프신 분들은, 굳어 있으신 분들은 이 왼쪽 팔꿈치가 대부분 이렇게 굽어져서 잡게 됩니다.
아, 그럼 질환이 있는 쪽 어깨가 좀 구-, 팔꿈치가 굽어진다는 말씀이시죠?
예. 네.
네.
왜 그러냐 하면 팔꿈치를 펴는 동작만으로도 어깨는 타이트해지기 때문에 어, 불편감을 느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봉을 잡는 자세만 봐도 이렇게 팔꿈치가 굽어 계신 분들은 벌써 어깨가 많이 굳어 있으신 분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어깨 넓이로 잡으셔서 팔꿈치를, 양쪽 팔꿈치를 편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벌써 스트레칭 운동이 시작이 되는 건데요. 이때 아프신 어깨에 힘을 빼고 안 아픈 어깨로 이 봉을 이용해서 아픈 어깨를 들어 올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그럼으로써 아픈 어깨는 힘을 빼지게 되고 안 아픈 어깨가 봉을 끝까지 들어 올려주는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이럴 때 이제 약간의 통증이 느껴지시는데 그거를 참고 한 십 초 정도 스트레칭을 유지한 후 천천히 내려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봉 잡고 해봐서 올려봐서 팔꿈치가 펴지나 안 펴지나만 봐도 자가진단이 되겠는데요. 어깨가 굳어 있는지 안 굳어 있는지.
네, 그, 그러한 간단한 걸로 자가진단이 될 수 있고, 봉을 잡고 팔꿈치를 폈을 때 통증이 느껴지면 어깨는 이미 상당 부분 굳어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또 뭐 그 뭔가 외에 또 다른 주의사항이나 뭐 쉬워 보이지만 알고 보면은 대단한 원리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예, 전방 거상을 할 때 보통 굳어 있으신 분들이 운동을 할 때 어떻게 운동을 하시는지 보겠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뭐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팔이 어 나는 팔이 잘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이런 자세는 허리를, 허리를 뒤로 젖힌 자세고 어깨의 각도는 그대로 유지가 된 자세가 됩니다.
음. 네. 허리가 지금 안정이 네. 네. 음.
이거는 어깨가 올라간 것이 아니라 어깨가 뒤로 어, 예, 어깨가 젖혀진 상태죠.
허리가 제껴지는 거네요.
그래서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전방 거상 운동을 하기 전에 집에서 간단히 베개나 수건으로 이렇게 벽에 대고 뒤꿈치를 벽에 붙이고 등으로 그 수건이나 베개를 누른 상태에서 이제 좀 전에 배우셨던 전방 거상 운동을 팔꿈치를 편 상태에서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럼 요 베개를 받치는 게 무슨 이유가 있나요?
자, 어깨가 굳어 계신 분들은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허리를 젖히게 되면, 이렇게 젖히게 되면 베개가 떨어지게 됩니다.
아, 베개가 떨어져 버리네요.
예, 그래서 베개가 떨어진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잘못된 자세에서 운동을 할 수 있다고 체크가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베개를 등에 쥐고 이 베개가 떨어지지 않는 위치까지 스트레칭 운동을 하는 것이 정확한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네. 아. 네네네. 음. 그러면 집에서 이런 소도구들을 이용을 하면 전문재활치료센터가 없거나 혹시 멀어서 못 가시는 분들도 제대로 된 운동을 할 수 있겠군요.
네. 예, 집에서 간단히 운동을 할 수 있는데요. 모든 운동은 그 시기와 정확한 자세, 어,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그런 정확한 자세를 지키다 보면, 어, 운동의 양도 짧은 시간 내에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김호진 팀장님, 어깨 운동 이거 쉬워 보이는데 아까 어깨 아픈 분들한테는 이것도 힘든 운동이 될 수 있다 그러셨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 뭐, 이 운동도 힘들다 나는 너무 굳어서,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뭐 팁이 좋은 게 있을까요?
예. 아, 예, 좋은 게 있습니다.
네, 어떤 팁이?
일단 서서 할 때 통증이 많이 증가가 돼서 어, 더 이상 못 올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바닥에 누워서 아니면 침대에서 누워서 하시면 훨씬 쉽게 올라가실 수 있으십니다.
네, 네. 아, 그러면 누워서도 운동이 가능하군요. 그러면 누워서 운동을 하면 더 좋다는 뭔가 그런 게 이유가 있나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또 팔을 올릴 때는 아까 전에 정 원장님이 말씀하셨듯이 한쪽 팔을 도와줘서 올린다고 말씀하셨죠.
네네.
네, 누워서 하게 되면 중력의 힘을 받지 않고 오히려 중력의 힘을 도움을 받기 때문에 양쪽 손을 올리는데 훨씬 수월하게.
네. 음, 그러면 누워서 운동을 해야 되는 분들은 서서 하거나 앉아서 하는 운동이 힘드신 분들, 그러면 중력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이런 내용이 되겠군요. 네, 오늘은 어, 어깨 관절이 굳으신, 굳으신 분들을 위해서 전방거상 운동, 가장 기본적인 운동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